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오월 이십일 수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삼영이엔씨 같은 경우에는 경영권 분쟁 소송 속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올해 기술 수출 기대감이 지속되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한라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주요 자회사 실적 개선 기대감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한솔 인티큐브 같은 경우에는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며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자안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 물량 추가 상장 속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대한의사협회가 비대면 진료 반대 본격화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오월 이십일 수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그린 뉴딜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기획재정부는 오월 십구일 화요일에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일곱 개 시도 지방자치단체와 이천이십일 년 예산 편성을 위한 이천이십 년 지방재정협의회를 원격 화상회의로 열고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을 내년 예산안에 포함해 혁신적인 프로젝트 사업을 추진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안도걸 예산실장은 코로나십구가 경제, 사회구조 변화가 급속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며 우리의 강점 분야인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 등 한국판 뉴딜을 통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지자체의 협조가 필수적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그린 뉴딜 관련주인 한국종합기술이나 웹크론한텍, 자연과환경, 동양철관, 한국주철관, 뉴보텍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서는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삼성증권은 자동차 산업에 대해 상반기 피해주에서 하반기 회복주로 기대된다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전일 미국에서 백신 개발 가능성이 보도된 가운데 올해 삼 분기 일상생활 복귀 및 자동차 수요 회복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유럽 및 미국 자동차 주식이 폭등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현대 기아차는 신차 사이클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 삼 분기 브이셰프 수요 회복 가시성이 높아진 상황에서 가장 공장 회복 가동률이 빠를 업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현대차는 글로벌 업체 중 중국을 제외하면 신흥시장 판매 비중이 가장 높으며 기아차는 인도시장 정상화의 수혜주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현지 시간으로 십팔 일 외신에 따르면 제네럴 모터스, 지엠사라든지 포드, 피아트 크라이슬러, 오토모빌스 등 미국 대형 자동차 업체 세 곳이 북미 지역에서 약 두 달 만에 공장 부분 재가동을 시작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자동차 부품 관련주인 평화정공이나 에스엘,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같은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케이티비 투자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매출 비중이 높은 콘서트 수익에 대한 우려가 업종 전반적으로 확산된 가운데 기획사들의 콘텐츠 관련 매출은 안정적으로 성장 중이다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대면 활동이 어려운 상황에서 아이피를 활용한 수익의 성장세가 높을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아울러서 언론에 따르면 세계 각국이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봉쇄를 완화하고 경제활동 재개에 시동을 걸고 있는 가운데 한한령 해제 기대감도 지속되고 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엔터테인먼트 관련주인 초록뱀이나 지니뮤직, 키이스트, CJ ENM, JYP Ent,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에스엠, 제이콘텐트리 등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 보는 오월 이십일 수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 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